쭈하, 안녕하세요. 쭈삼파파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성 유닛들로만 스토리 깨보기를 하겠습니다. 네, 전체 다 사성 유닛이고요. 네, 오늘 처음 도전할 맵은 여기고요. 전체 사성으로만 깨본 적이 없어서 어떨지 모르겠네요. 우선 첫 번째 유닛은 디오 브란도 사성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출혈 유닛들이 유리해서 쉽게 잡을 수 있죠. 지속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유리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네, 잡는 거 보시면 아무래도 확실히 출혈 캐릭이라 잡는 거 잘 잡네요. 네, 뒤쪽에는 멜리오다스 사성을 설치해줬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는 해본 적이 처음이라 네, 깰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은 없습니다. 그래도 한번 끝까지 해봐야죠. 네, 부루마를 설치해서 돈을 한번 벌면서 좀 유닛을 많이 설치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부루마를 같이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뚫린 유닛들은 뒤에서 브란도를 하나 더 설치해서 막아주고, 앞쪽에서는 미나와 브란도, 멜리오다스가 열심히 막고 있습니다. 이 맵에도 에어가 나오죠. 그래서 제가 에어는 킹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사성 유닛이 이렇게 보니까 좋은 유닛들이 굉장히 많네요. 디오 브란도, 멜리오다스, 네즈코, 그리고 킹, 미나의 부루마까지. 진짜 사성 유닛들이 어, 관심을 가질, 갖고 보면 굉장히 좋은 유닛이 많네요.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예, 사성으로만 하는데도 굉장히 잘 잡아주네요. 뭐 에어도 킹이 다 맡아주고, 어, 디오브란도에 네즈코까지 있으니까 포켈 사용하면서 앞에서 다 막아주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사성으로 깰 수 있을까? 이, 이러고 시작을 했는데 어, 사성들 진짜 무시할 수 없네요. 사성들의 그 뭔가 사성만의 힘이 있네요.
네, 사성들 가지고만 드디어 보스까지 왔습니다. 어, 멜리오다스 같은 경우에는 full up을 해놓으니까 저 보스 있는 쪽까지 거리가 범위가 되니까 공격을 하더라고요. 나오는 쪽에. 그리고 앞에서 미나와 브란도가 출혈을 일으켜주면 네즈코가 포켓을 사용해서 잡고, 어, 이 조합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스토리 깨는데 뭐 오성 없어도 여기까지는 무난한 것 같네요. 제 유닛들이 지금 레벨이 다 낮거든요. 미나 같은 경우에도 레벨 일이고 킹이 삼십, 그리고 네즈코도 이십 몇밖에 안 되고 디오도 레벨업 안 해놓은 상태이고, 어, 레벨을 안 올려도 잘 잡습니다. 어, 레벨 올리면 뭐 끝까지 한번 해볼만 하겠네요. 이렇게 보스까지 무사히 마쳤습니다. 그럼 다음 도전은 진격의 거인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진격의 거인 맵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보시는 것처럼 킹과 멜리오다스를 빼고 제노스랑 토가를 가지고 왔습니다. 과연 어떨지 한번 보시죠. 네, 역시나 달리는 유닛들이 나오니까 앞에서 다 뚫리네요. 뒤쪽에다 디오브란도를 하나 설치해서 막았고요. 어, 앞에서 너무 생각보다 많이 뚫리고 있어서 어, 좀 힘든 챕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역시나 부루마를 사용해서 돈을 벌어주면서 유닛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예상대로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게 여기까지 꾸역꾸역 왔는데, 어, 이제 처음으로 뚫리는 게 생겼네요. 어, 우선 앞쪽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계속 뚫려서 앞쪽에다 집중을 할 수가 없고, 좀 퍼트려서 중간에도 제노스 설치하고 뒤쪽에도 뭐 브란도 네즈코 설치해갖고 막고 있는데, 아, 깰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스는 구경할 수 있을지. 꾸역꾸역 막아서 결국에 <laughs> 십오 웨이브까지 왔습니다. 어, 앞쪽에 토가랑 네즈코를 좀 집중적으로 설치를 해줬고요. 토가가 full up을 해놓으면 공속이 영 점 이오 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나가는 애들 다 때릴 수 있어서 네즈코를 좀 넓게 넓게 퍼뜨려 놨습니다. 어, 그래도 쉽지 않네요. 막는 게. 어, 드디어 이제 보스는 구경은 했는데, 어, 진격의 거인 어렵긴 어렵네요. 제가, 어, 제 덱을 다 가지고 정상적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어렵다는 생각 안 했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앞쪽에 집중을 하고 있을 때 제가 뒤에 뚫린 걸 못 보고 이 도전이 실패를 하게 됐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여기 챕터 깨고 다음 챕터까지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그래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이번엔 기필코 깨겠다 마음 먹고 도전을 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네, 이렇게 십사 웨이브까지 왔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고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웨이브가 마지막이 됐네요. 아, 너무 어렵네요. 사성만으로 깨는 게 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전 챕터에서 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저는 어, 여기도 충분히 해볼만 하겠다. 스토리 깨는데 뭐 오성 없어도 안 되네요. 아, 나중에 제가 유닛 레벨을 더 올려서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레벨이 낮아서 그런 걸 거예요. 분명히 사성 유닛들이 충분히 좋기 때문에 가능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저의 도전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어, 내일은 제가 일이 있어서, 어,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아마 영상을 못 올리는 날이 되지 않을까 싶고 <laughs> 삼십일 일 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삼십일 일 날 봐요. 안녕.